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리맘다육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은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라고요. 앞에 있는 이 두 품종들을 분갈이를 해주면서 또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는 카시오 적금인데요. 카시오 적금의 매력은 이쪽 뒷면에 이렇게 빨갛게 줄이 있는 게 특징이고 또 매력이죠. 그리고 끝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가시가 이렇게 나 있는 게 더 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은 키우기가 참 수월해요. 어린 거는 조금 물을 아끼면서 키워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또 오래 묵은 묵은둥이는 봄, 가을의 성장기에는 2, 3주에 한 번씩 물을 줘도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겨울에도 조금 강한 품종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인 요 품종은 수자나에라는 품종인데, 꽃이 피면 정말 향기가 좋은 그런 품종 중에 하나라서 인기가 많고요. 오늘은 이 두 가지를 분갈이를 해주면서 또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수자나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분갈이를 했었는데 뿌리가 굉장히 튼실하고 건강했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건강한 아이는 합식하기가 참 좋죠. 한 세 포트 정도를 합식을 해 놓으면 가장 아름다운 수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세 포트를 모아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굉장히 건강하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카시오 적금 역시 화분에다가 옮겨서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을 많이 아낀 상태라 하엽도 많이 적고 얼굴이 많이 적어진 상태입니다. 이제 분갈이 해주고 물을 주고 나면 다시 또 활짝 피어날 거고 훨씬 더 건강하게 잘 클 겁니다.
이렇게 두 개를 정리를 했고요. 여기는 수자나에를 한번 심어야 될지 카시오 적금을 심어도 예쁠 것 같고, 수자나에를 심으면 여기에 세포트가 가득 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수자나에를 심는 것보다는 이 카시오 적금을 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핑크색 화분하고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 여기에다 심어도 예쁘긴 한데 여기보다는 이쪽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먼저 수자나에를 여기에다 심어주도록 하죠. 분갈이 흙은 저는 조금 거칠게 해서 심어주는 편이고요. 이거는 세 개를 모아서 같이 합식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뿌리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세 개를 그대로 모아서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 쪽을 아래쪽 화분 속에다가 잘 묻어주고요. 그리고 흙을 뺑 둘러 채워줍니다. 제가 이거를 세 개를 공구를 해 드릴 때는 모양을 어느 정도 딱 맞춰서 그렇게 보냈기 때문에 우리 밴드에서 이 수자나에를 공구를 받으신 분들은 이거 영상을 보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모양이 어느 정도 예쁘게 딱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맞춰서 보냈습니다. 여기 가운데 부분도 조금 흙을 채워준 다음에 지금 가운데가 위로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묻어주고 하나씩 하나씩 해서 심어줘도 되고 이렇게 같이 모아서 심어도 됩니다. 나중에 이제 복토는 마무리를 가장자리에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모아서 심어줍니다. 안쪽으로 딱 모아지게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딱 모아줍니다. 이렇게 딱 심어 놓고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해줘야 되고, 가운데 부분은 가장 위로 많이 웃자라 있는 거를 가운데 쪽으로 모아주고요. 가운데는 항상 흙이 목대 부분까지 잘 찰 수 있도록 사이사이 흙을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한번 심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화분하고 잘 어울리죠. 이게 이제 물이 들어도 약간 갈색빛이 나는 그렇게 물이 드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밝은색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훨씬 더 빛이 나고요. 그리고 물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봄, 가을에 성장을 하고 봄, 가을 성장기에는 물을 주시는데 잎장이 약간 부드러워진다 싶으면 물을 흠뻑 주시고요. 저면 관수를 할 때는 위쪽에 마사가 젖으면은 건져 주시면 됩니다. 저는 주로 상면으로 물을 주는데 상면으로 물을 줘도 괜찮습니다. 잎장이 잔털이 나 있는 듯한 뽀송뽀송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물을 상면으로 줘도 건강하게 잘 커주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자구도 잘 다는 그런 품종이고 뿌리도 튼실하게 이렇게 잘 자라 있지만 뿌리가 짧은 것도 잘 흙만 덮이게 심어 놓으면 금방 자리를 잡아서 건강하게 잘 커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고, 이제 꽃이 피면 너무너무 향기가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시오 적금을 제가 어느 정도 흙을 다 정리를 했고요. 잔뿌리만, 솜털 뿌리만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굵은 뿌리는 그대로 뒀는데 너무 길다 싶으면 이렇게 살짝 잘라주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은 물을 주지 않아서 하엽이 많이 졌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졌는데 이제 자리를 딱 잡고 나면 또 튼실하게 잘 자라줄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 분갈이 흙은 8대2로 해서 해주고요. 아리맘 다육 밴드에서 흙은 제가 쓰는 걸 그대로 해서 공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육이한테 딱 맞는 흙을 비벼서 보내드리니까 아리맘 다육 밴드로 오시면 흙을 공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또 흙을 해드릴 때는 또 각 가정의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 집이 많이 습합니다 이러면은 또 습한 대로 흙을 또 배합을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맞춤 흙을 해드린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조금 올려서 심어주고, 이 마사 복토를 하실 때 너무 위쪽으로 소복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물을 주고 나면 흙이 아래로 가라앉아서 위쪽으로 소복하게 해주는 편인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다육이들이 또 흙이 아래로 내려가면 위로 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위로 소복하게 하지는 않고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지금 약간 화분하고 복토가 사이가 화분이 조금 더 올라왔죠. 저는 이렇게 해주는 편인데, 이렇게 해주고 이제 흙이 많이 가라앉았을 때 물을 이제 몇 번 주고 나면 흙이 가라앉는데, 이렇게 심을 때 약간 가장자리를 조금씩 이렇게 눌러주면 그렇게 많이 가라앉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가라앉았다면 살짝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위로 살짝 이렇게 떠서 그대로 올려준 다음에 다시 복토를 조금만 더 해주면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위쪽으로 너무 소복하게 그렇게 소복하게 위로 올라오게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앞에 설명을 드렸듯이 아래로 많이 가라앉았을 때는 이렇게 하고 위로 살짝 들어 올려주면 전체로 들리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 올려주고 가장자리를 조금 누른 다음에 복토를 더 해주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높이 해가지고 흙은 가라앉았는데 다육이는 위에 붕 뜨게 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분갈이를 할 때 전이 위에 살짝 조금은 올라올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해야만이 상면에서 물을 줄 때는 또 물이 겉으로 많이 흘러내려 버리고 화분 속으로는 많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이 이렇게 화분 전이 위쪽으로 살짝 올라오게끔, 그리고 여유가 조금 이렇게 남아 있게끔 복토를 그렇게 해 주셔야 물을 주면 화분 속까지 쏙쏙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카시오 적금도 여기에다 심어 봤는데요. 상당히 얼굴이 컸는데 거의 한 8cm 정도 될 정도로 얼굴이 컸습니다. 그래서 물을 굶겨서 하엽이 다 져서 지금 이렇게 작아졌어요. 이제 자리를 잡고 물을 많이 먹게 되면 잎장이 또 활짝 펴지면서 잎장 수도 많아지고 커지기 때문에 약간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이 화분도 아리맘 다육 밴드에서 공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쁘죠? 저는 이렇게 <laughs> 주물럭 주물럭 주물러 놓은 게 많이 예쁘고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화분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이렇게 오늘 꽃을 예쁘게 피고 그리고 향기가 너무 좋은 수자나이하고 그리고 카시오 적금을 이렇게 분갈이를 해 봤습니다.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실 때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